안녕하세요, 더블디입니다. 오늘 드디어 예고한 바와 같이 광안 2구역을 임장할 계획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고수님들과 함께 하기로 했거든요. 할타님과 함께 가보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할타님.
예.
광안역 신축을 또 왔네요.
일단은 요 시계부터 재야죠.
예. 아, 또 해야 됩니까, 이것도?
스탑워치. 예.
자, 출발하시죠. 예.
갤럭시 21입니다. <laughs>
<laughs> 저번에도 그러고 계속 갤럭시 이야기 하는데 뭐 있습니까? <laughs> 삼성하고.
혹시 아이폰도 써보고 다 써보는데, 아, 갤럭시가 이번에 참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계속 이렇게 홍보를 해서 혹시 삼성에서 광고 들어올까봐.
<laughs> 예. 삼성 글로벌 업체에서 우리한테.
<laughs> 광고 들어올까봐. 광고 들어올 때까지 계속 얘기할 겁니다. <laughs> 우리 구독자분들이
<laughs> 야, 예.
아, 지겨워 죽겠다 할 때까지 <laughs> 얘기할 겁니다.
<laughs>
그래서 정말 기적적으로 광고가 들어오면 모두 다 기뻐할 수 있는, 이 최초의 광고 들어왔다고 모두가 다 기뻐할 수 있는,
여기에요? 야, 그날이 오면 정말 좋겠네요. <laughs> 예.
보면 저희 출발하자마자
에일린의 뜰 저기 바로 정면에 보이네요.
정면에 보이고, 여기가 광트리오죠.
예. 아, 예. 아, 저번에도 한번 말씀하셨죠?
광안자이 그 영상이 있는데 우린 반복학습입니다.
예.
<laughs> 반복학습.
<laughs> 예, 반복학습 하자면, 예.
예. 또 얘기하겠습니다. 똑같이 그때 우리 영상에 더블디님이 그래픽도 깔끔하게, 예, 하셨던데 그것도 써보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 멋지게, 예, 멋지게 편집했죠.
<laughs> 광트리오입니다.
<laughs> 예, 예, 예.
광안자이, 광안2구역, 광안SK, 그 다음에 에일린의뜰 해서 세 개가 이렇게 신축이 있죠.
아, 예. 예. 광트리오.
예.
예. 에일린의 뜰은 이미 또 완공되었네요. 전에는, 예.
완공되었고 3월 초부터 이제 입주 시작합니다. 예.
아, 3월 초인가요?
예.
아, 이제 뭐 눈앞이네요.
저기도 섭외가 돼서, 예, 빈집을 가서 촬영할 수 있습니다.
오.
여기 다 왔습니다.
아, 여기가 광안 2구역입니까?
광안이고요. <laughs> 예, 여기 비계 쳐놨죠.
아, 여기 바로 앞에서부터, 예.
뭐 1분 뭐 조금 넘게밖에 안 걸립니다. 여기는.
<laughs> 뭐 여기는 뭐 초역세권.
예. 예.
예.
찍었습니까? 갤럭시 S21.
예, 아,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삼성 관계자분들 <laughs> 잘 부탁드릴게요.
<laughs>
보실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우리 광고비 안 받아도 되니까.
<laughs>
<laughs> 부동산 유튜버 최초로 삼성 광고하고, 예.
삼성에서, 삼성 래미안도 아니고 삼성전자에서, <laughs> 예.
예. 우리 뭐 부동산으로 광고하지 말고 집 찍으러 다니면서 TV 홍보하고, <laughs> 아, 이거 TV 좋네, 어디 겁니까?
예. 예. <laughs>
이러면서 그런 거 실컷 띄워가지고 부동산 유튜브 하면서 전자제품 광고를 하는, 예.
예. IT 광고를 받는, 예, 아유, big big change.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네요.
<laughs> 아직까지 이게 협의가 다 안 됐는데 지금 좀 이따가 우리 여기 조합원, 아주 오랫동안 보유하신 조합원이랑 그리고 또 다른 고수 한 분 보시기로 해서, 자, 여기서 잠시 끊고, 예, 오시면 자세하게 말씀 듣는 걸로 우리가 다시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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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더블디님, 큰일 났습니다.
예. 왜요?
우리가 지금 고수님이랑 조합원님 만났는데 조합원님 오시자마자 이 책 한 권 던져주면서 내한테 말 시키지 마라.
예. 예.
<laughs> 내한테 말 시키지 마라. 부끄럽다. 내한테 질문도 하지 마라. 책 보면 다 있다. 예, 던져주는데 어찌합니까 이거.
지금 공부하고 <laughs> 빨리 카페 가서 공부하고 <laughs> 출발합시다.
예. 예. 내한테 물어보지 마라. 이거 봐라. 라면서 던져주고 지금 톡하고 계신데. <laughs> 아, 우리 또요 고수님 한번 인사하시죠, 우리.
<laughs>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할타TV 열심히 보고 있고 너무 재밌어가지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유익한 점도 많고 이래서 제가 애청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예.
오늘 하루 좀 잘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
우리 고수님을 아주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우리 부산의 그 보물섬 카페라고, 아마 이 부산에서 부동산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보물섬 카페라고 설립 멤버입니다.
예. 예, 예. 네. 네네. 네네. 아, 진짜요?
예, 설립하셨고, 지금은 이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그쪽에서 활동을 안 하시는데, 설립 멤버입니다.
와.
그래서 아주
아, 그러면 뭐 이미 잔뼈가 굵으신 분이시네요.
엄청난 분이시죠.
아닙니다.
예.
아이고, 막 제가 운이 좋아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지금은 제 개인의 사정으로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뭐 멀리 이렇게 떨어져서 이제 지켜보는 입장인데 뭐 보물섬 카페가 좀 잘 돼가지고 또 여러 많은 불인이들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더블님 일단은 현장으로 가시죠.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니, 우리 아니 잠깐만, 잠깐만.
조합원님 가시죠. <laughs>
그 시민공원 20공개에서도 2단지를 안 간다.
예. 예.
저희가 다 편집해버리는 바람에 뭐 다 잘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영상은 좀 딱 돌아보는 걸로 어떻습니까?
예. 더블디님 편집에 대한 자세가 문제가 있어요.
<laughs> 예.
찍었으면 화면이라도 내보내야지. 그걸 다 잘라버려가지고 오늘 완전 샅샅이 한번 핥아보는 걸로.
아, 예.
예.
광스크는 또 많은 분들이 기대하잖아요.
예.
다시 저희가 현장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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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우리 지금 조합원님하고 동행하고 있는데, 궁금한 거는 제가 조합원님한테 여쭤보고 또 제가 답을 하고 <laughs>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책을 던져주셨으니까 <laughs> 싹 다 알 것 같네요.
예. 예.
<laughs>
저기 조합원님,
아니, 아버지 빨리 오세요.
저기서부터 맞죠? 가람마트 저기서부터 애니레들 바로 앞까지.
그럼 광트리오 세 개가 합하면 세대수가 한 2000세대 넘나요?
네, 2,500세대.
2500세대요. 와, 이 일대가.
지금 예정 중인 광상구역까지 하면은 더 커지죠.
오,
거기도 한 1,100세대 정도 되거든요.
야, 엄청나네요, 세대수가.
지금 이거 바라 보이는 곳이, 지금 바라 보이는 곳이 지금 광안 2구역의 최고의 좋은 평형이 들어설 112타입이죠? 맞죠? 42평.
모른다는데. <laughs> 조합원님 모른다는데.
<laughs> 조합원님 모르시면 어쩌지?
39평하고 42평이 제일 좋고요.
그렇죠.
앞동에 다 있습니다. 저층까지도 조합원이 다 가지고 가기 때문에 일반 분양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아마 광안대교 view가 보이지 않을까. 최소 한 25층 정도 높이면 충분히 보이지 않을까. 와, 한번 보세요. 보세요.
아, 이미 너무 바뀌어 있네요.
와.
아, 우리 집이었어요.
<laughs>
이거 없어졌어.
<laughs> 네, 네, 철거됐다고 조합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없어졌습니까? 아, 예. 아하, 축하드려야 할지.
아니, 요 거주하셨습니까?
<laughs>
아닙니다.
아니죠.
네.
예. 그럼 여기는 철거가 안 됐나요, 여기는?
지금 철거 다 진행 중이고요.
예.
계속 매일 철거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왜, 아, 매일 철거를 하고 있다고.
예, 지금 현청자들이나 이 협의가 안 된 세대가 아직 있어가지고, 예, 그 정도 되고 지금 이제 명도 소송 이제 3월에 들어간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예. 6집이죠. 협의 안 된 집이. 예. 명도소송이 3월에 들어간다고요? 안 그러면 판결이 난다고요? <laughs> 아마 판결 날 겁니다. 지금 소송 들어가면 큰일 나죠.
아, 그러면 판결인가 봐요.
예. 예.
네.
그게 1심인지 2심인지 그런 것도 잘 모르시겠네, 그러면.
제가 바빠가지고.
더블디님, 섭외 잘못했습니다. <laughs>
뭐 너무 깊숙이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할타님. 자, 보세요. 저기 자이람 찍어주세요.
예.
101동. 101동에 찍어주시면은 지금 제일 이 광안 SK가 문제가 뭐냐면, 네, 문제가 뭐냐면 구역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문제가 뭐냐면, 예. <laughs>
예, 그런데 지금 101동에서 원래는 여기가 주택가였기 때문에 마음대로 통행이 가능했습니다. 근데 요 부지가 전부 다 이제 광안 SK 사업지 구역에 들어가니까 사업 시행을 내기 전에 구청에서 공개 공지 도로, 그게 뭐냐면은 언제든지 모든 사람이 통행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서 너가 사업을 해라, 그렇게 되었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저기 101동에서 조금만 걸어가면은 바로 중학교도 있고 초등학교 가는 길이 있어요.
네. 예.
근데 만약에 요거를 그 광안 SK가 이거를 다 하게 된다면은 저쪽에 사는 주민들, 자이에 사는 주민들이 이래 돌아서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아, 굉장히 불편하네요.
가면은 굉장히 멀어요. 그러니까 공개 공지가 도로 됐는데 어떤 식으로 이거를 조합이나 시공사에서 이렇게 공개 공지가 어떻게 만들어지냐에 따라 가지고 아파트의 가치가 많이 틀려질 거라 생각합니다.
예. 아,
조합원들하고 시공사, 일반 분양자도 조금은 유념하시고 될 수 있으면 서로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건축을 하셔야 아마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덧붙여 얘기를 하자면, 재개발되기 전에는 원래 골목이라는 게 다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네네.
그래서 인근의 주민들이 그 골목골목을 통해서 이렇게 질러가고 지하철도 타러 가고 하는데, 그렇죠.
지름길이네요.
근데 재개발이 되면 그 골목도 다 없어져요.
예. 아, 그러네요.
다 없어지면서 아파트가 들어서니까, 그래서 허가를 줄 때 통로를 할 수 있게 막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허가를 내는데 막아버려요.
예. 네.
<laughs> 스크린도어를 설치해서 막아버립니다.
아,
예. 그렇게 스크린도어를 설치해서 막아버리는데 주위에서 민원이 없거나 아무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으면 그냥 그렇게 됩니다.
네. 예. 네.
<laughs> 되는데, 예, 되는데 주위에서 민원을 제기하거나 왜 이거를 막았냐, 우리 지나가야 되는데 왜 막았냐 라고 하면 구청에서 벌금을 때려버려요.
아, 스크린 도어가 되네요. 예. 예. 아, 예.
그래서 철거는 못합니다. 이미 설치되어 있는 거는 심할 경우에는 뭐 철거하라까지도 명령이 나오는데 보통 과태료를 또 처분하고 해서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예. 어.
저기 저 위에까지도 다 구역입니까? 와, 꽤 크네요.
오.
근데 아직까지 지금 많이 철거 안 됐네.
아니, 철거가 많이 안 됐네.
안 됐어. 아, 여기 한번 보시고.
올해 분양합니까?
올해 일반 <laughs> 한다고 목표는
올해 못할 것 같은데.
근데 뭐 3월에 뭐 판결 나와가지고 명도 잘,
네.
7월에 뭐 계획하고 있다고 하는데 7월.
예. 10월 계획요. 아,
예.
아, 여기는
7월?
예.
아, 7월
되겠네.
근데 하반기라는 말도 나오고 내년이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계획.
<laughs>
<laughs>
올해 될 겁니다, 아마.
저기 고수님
보수 아닙니다. <laughs>
말할 때 좀 얘기 좀 미리 언지를 하고 좀 말 좀 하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신호를 제가 딱 드릴게요.
마이크가 우리 두 개밖에 없어.
아, 우리 구독자 1만이 되게 되면은 제가 마이크를 한 5개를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 자이의 101동에서 질러오는 요 길이 아마 공개 공지가 돼가지고 보통 사람들도 지나다닐 수 있는 그 도로를 만들어야 돼요.
집이 학교로 가는.
그러니까 학교 오기가 좋죠. 아니면은 이렇게 돌아서 와야 되니까.
더블디님, 제가 갑자기 느낀 건데 우리 요 고수님 요 섭외하고 촬영 같이 가자 해서 고수님이 광안2구역 공부를 좀 하셨는데 공개공시 엄청 공부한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laughs>
너무 좋은 구역이라. 아, 저도 원래는 요 광안 SK에 제가 한 18년 이맘때쯤 아마 저도 임장을 왔습니다. 여기에 한번 투자를 해볼 거라고. 예, 그래 했는데 그때는 상황이 여의치 못해가지고 하지는 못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투자를 할 걸, 이 생각이 참 아쉽게 느껴집니다. 지금 요 광안 SK에 좀 장단점이 좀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걸어왔던 그곳에는 큰 평수들이 위치해 있고 거진 평지라 역도 가깝고, 그리고 또 일부 세대에서는 광안대교 조망이 또 보일 뿐더러 그게 좋은데, 단점이 하나 있다면 지금 요 보이시는 중학교, 그 다음에 호암초등학교죠. 호암초등학교가 좀 거리가 좀 멉니다. 그런데 요 뒷동은 오히려 그런 광안대교 view나 역사에는 좀 멀지만 학교 가기가 조금 가깝다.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학교 가기는 가까워도 view가 <laughs> 좋으면
그렇죠. view가 좋죠.
저번에 우리 광안자이에서 봤던 view 보면 생각해 보면 여기 높은 층들은 예, view가 엄청나겠네요.
예, 엄청나겠죠. 예, 광안자이 view 자료화면으로 좀 띄워주십시오, 편집할 때.
알겠습니다.
야, 전철전 제가 참 천천히 할 말은 많은데 말을 아끼겠습니다. <laughs>
현수막이 많이 줄었어요.
아, 현수막이 많이 줄어요.
아, 현수막이 줄었다.
<laughs>
아, 긍정적이네. 호재네요.
참고로 거제 2구역 제가 그 처리할 때 그 광안2구역 전철전도 합류해서 <laughs> 연합작전을 했던, 예.
예. 아, 연대했던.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이거 조합원님들 보고 계시는데 조금 고함입니다. 조금.
근데 다 평탄화 됩니다. 예. 요즘은 뭐 이 정도는 고바이도 안 해요. 다 평탄화 되니까. 근데 부지가 굉장히 놀랬습니다. 엄청 넓어요. 몇 세대죠, 여기가? 조합원이 긴급하게 책 보고 있습니다. <laughs>
총 세대수가
1237세대.
237세대입니다. 야, 여기 진짜 광안SK 들어서면은 진짜 광트리오. 와, 멋집니다.
아니, 여기 관리처분이 언제 났습니까?
2년 전에.
19년도 4월일까?
아, 19년도에.
예, 4월 전후로 아마 났을 걸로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러면
예.
철거 시작한 지 꽤 됐네요. 그럼 여기도.
그렇죠. 원래는 작년에 분양을 했었어야 되는데 뭔가 좀 많이 좀 늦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관리처분 이제 인가 났을 때 그때 예상 분양가를 얼마로 계산했죠, 그때?
네. 네.
아, 예.
조합원은 평당 1,200이고요. 그래서 4억 초반 그런 금액입니다. 34평이요.
예.
그리고 일반 분양가 1,560 정도에 책정이 돼 있었죠. 근데 지금 뭐 아시겠지만 평당가가 다 올랐지 않습니까?
아,
여기도 뭐 최소 1,800에서 2,000 이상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보면 비례율도 올라갈 거고 거기에 따른 좀 더 특화된 그런 단지로 좀 더 꾸며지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네.
여기가 분양가 최소 2,000원 넘을 거예요.
아, 그 정도로 높아요?
여기가 온천사보다 더 높을 겁니다. 그 주위의 시세가 엄청 비싸고, 그 다음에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세대수가 이제 온천사구역처럼 뭐 4,000세대고 일반 분양 물량이 2,300개가 넘는다 그러면 그렇게 비싸게 안 할 염려가 있고, 그리고 래미안이 또 보수적이고 한데 여기는 또 SK고 일반 분양 세대수가 아마 1,000세대도 안 될 겁니다.
반경 1km 이내니까요.
맞죠, 조합원님? 또 책 봅니다. <laughs> 예.
500 몇십 세대 일반이고요.
그러니까 예, 한 500개, 예.
또 500 몇십 세대가 또 조합원입니다.
그러니까 한 500개 정도만 팔아야 되기 때문에 분양가를 조금 세게 하지 않을까. 예.
아,
허그에서 아마 허가 나오는 금액까지 이빠이해서 그렇게 받을 겁니다.
네네.
그렇게 되면 이제 조합원들은 이제 비례율이 굉장히 높아질 거고, 그렇게 되면 또 일반 분양가를 굉장히 높이기 때문에 특화라든지 고급화로 아마 하겠죠. 양심적이라면. <laughs> 예, 우리 조합원님도 그렇게 꼭 되길 바란다 하십니다.
그렇게 꼭 돼야죠. 네. 네. 네.
예.
예.
그리고 지금
아, 여기 또 광안도서관, 신축 광안도서관 착공이 되었다는 소식이 있네요.
예, 그렇죠. 요 조합원님이 열심히 검색해서 깨알같이 작은 호재 하나하나 다 끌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야, 이런 조합원님 없습니다.
<laughs>
<laughs> 자, 광스크 왔는데요. 저희 초등학교 하나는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디쯤 있는지. 일단 바로 옆에 여기 중학교 두 개가 바로 붙어 있는 거는 확인했거든요. 여기 수영중학교랑 동화중학교.
네.
조합원님, 왜 중학교 두 개인데요?
옛날부터 두 개였어요. 저 어릴 때부터.
조합원님.
조합원님, 초등학교 어디로 가야 되노?
아, 내리켰어요.
어디로 가야 되는데?
네, 이렇게 돼요. <laughs>
중학교가 더 있나 저기?
햇살 가지고.
요 바로 뒤에가, 중학교 바로 뒤에가 호암초등학교구나.
아, 예.
올라가 보셔요.
호암초등학교 보이고요.
그러니까.
에일린의뜰 바로 뒤에 있네요.
A린의 뜰은 초품아, 광안 2구역은 초엽아. <laughs>
자, 학교, 와, 학교 외관이, 와, 괜찮네요.
와, 멋지네요. 예. 예, 괜찮습니다. 괜찮고, 제가 또 일례로 얘기하자면은, 아무래도 저기 뭐래도 요 운동장이 조금 작지 않습니까?
예. 네네. 예, 예.
예. 그게 실내 시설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광안 SK 저게 이제 공사가 시작하게 되면은 이제 학생 수도 늘어나니까 학교에 아마 증축을 할 수 있는 아마 그런 사업비도 아마 따로 책정이 될 거예요.
예. 네네. 예. 예. 증축을, 예. 기대해도 좋겠네요.
그렇죠.
예, 예.
그거는 제가 정확히 이제 이 사업의 내용을 제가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댓글로 조합원님들 많이 좀 달아주십시오.
네.
우리 광안 SK 요거 홍보를 해야 되니까.
아, 예.
예.
<laughs> 조합원님들이 많이 홍보를 해주셔야 되네요. <laughs> 예, 어쨌든, 와, 학교도 바로 뒤에 있고, 위치가 굉장히 준수합니다.
그렇죠. 예. 예, 괜찮습니다.
예.
예.
초등학교, 중학교는 뭐 안심하고 보내면 되겠다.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예. 주위에는 위해 시설이 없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네요.
앞에 뭐 피아노 학원, 수학 학원, 양호실도 있고 뭐 이러니까 야, 멋집니다.
예, 예. 예, 다 들어와 있는 상태고, 예. 수영구에 위치했고, 거기다가 역세권.
예. 아, 그렇죠.
야, 굉장하네요.
예.
엄청 입지가 좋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건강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들 안녕. 잘 지내세요.